중. 잠깐만. 잠깐만. 고기 붙어 있어요? 사, 사장님이 풀어줘요. 사장님이 풀어줘야죠. 사장님이 풀어줘야죠. 고기 털렸나 보다.
어, 선장님.
잠깐. 고, 가지 땡겨서 그렇다.
땡겨서 그래. 아, 있다. 저,
이제 사장님이 풀어줘야죠. 사장님 빨리 풀어줘요. 사장님이, 사장님이 가해자고 여기가 피해자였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제가 그래도 추적 육십 분 그것이 알고 싶다. 그리고 이것저것 상거, 사건 범죄 모든 영화 모든 걸 봐서 여기서 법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저는 지금 다, 야, 잠깐만, 잠깐만. 풀어주세요, 사장님. 사장님 풀어주세요. 사장님, 안 돼요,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땡기시지 마시고요. 와. 와, 씨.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야, 씨. 봤죠? 저게 짐승입니다, 사장님. 와, 사장님.
와헤이!
사장님, 등들이는 봤잖아요. 등들이는 봤어. 예.
줄이 다 끊어져.